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뱅가드하는아재들 파이트 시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파이트를 진행할 것은 저 핫산과
저 노토가 진행합니다.
노트여서? 아니 노토?
노토요.
토?
네.
노토여서? 난 노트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소개해볼 영상 제목에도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선 노트님 먼저.
뱅가드의 정말 인기 클랜 타치카제, 그리고 새롭게 지원을 받은 갱검용 앵거블레이더. 정말 좋은 효과고요. 그리고 같이 나올 카드는 바로 소탕용. 효과를 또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좋은 효과입니다. 그럼 이번에 핫산님 소개해 주시죠.
자, 저희는 그 공룡과 태고적부터 친구 먹었던 곤충, 그 맞먹는 힘을 보여줄 친구는 바로 진마총기 꺼니코레오. 그 정도 힘은 없긴 한데, 그리고 그 친구와 같이 또 소개해줄 친구는 무쌍검기 사이. 어, 일본 대 일본에서는 저걸 제한을 먹었.
얘가 이 친구가 <laughs> 월드 그랑프리를 우승을 하는 바람에 제한으로 바뀌었죠. 그분 때문에.
뭔 소리야.
<laughs>
<laughs> 그분 덕분에 타치카제의 입질이 아주 강력해졌는데.
그럼 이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실제 파이트 영상으로 가볼까요?
근데 어차피 이거 파이팅 영상 해봤자 다, 다들 이거 누가 이길지 알고 있어.
<laughs> 아니, 모르죠.
누가 엑셀은, 누가 엑셀 들고서는 포스, 아니, 프로비타들.
그럼 컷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컷 한 번 해주세요. 정리해 마시고. 서로 컷 한 번 하고 파이트 시작하도록 할게요.
컷은 재미없으니까 바로 채찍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지금 컷을 다 했고요. 이제 셔플만 하고 바로 파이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럼 선후공 결정!
성명 어디 갔니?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후공하고 싶은 분들은 안 내면 돼요.
맞아요. 제가 그래서 안 내, 아. <laughs> 음, 저는 이거 패 보여줘야 돼요.
어, 어, 보여주고 싶으면 보여줘도 상관없고.
음, 안 보여주는 게 낫겠다. 저는 두 장 교체할게요.
저는 솔직히 이거 다 갖고 오고 싶긴 한데 세 장 교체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로 셔플 한 번 더 할게요. 아, 뒤집어놨는데. 그럼 스탠드, 아, stand up, 더 뱅가드.
Stand up, 너 뱅가드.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어. <laughs> 아, 좋은 거 가져오셨네.
안 돼.
<laughs> 타치 상대로 <laughs> 지오씨를
아니 왜 첫 판부터 왜? 아니 이건 아니잖어.
죽으란 소리네요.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유닛 이름 말해야죠?
어, 어, 그렇지.
효과도요? 알았어요. <laughs> 아, 영상의 재미를 돋궈주시기 위해 또 지오씨를 하셨네요. <laughs>
아니야.
차라리 사마귀를 라이, 아니, 제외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두 장 채웠어.
진행할게요.
Ride 머시닝 호넷, 그리고 머시닝 워커한테 스킬로 한 장을 draw하고 턴을 종료하죠.
아, 맞아. Stand and draw, draw phase, ride phase. 음, 노령을 ride, First Vanguard 드래곤 웨이브의 스킬 한 장을 draw. 음, 별조룡을 call, 등장 효과 이 유닛에게 무장게이지 하나를 생성.
무장게이지에 대해 설명을 해줘야 될까 해가지고
배틀 들어가겠습니다.
말무시.
아, 죄송해요. <laughs> 그럼 노령으로 vanguard attack, Drive check.
No guard.
광인용 잔디로크.
아니, 그것까지 설명할 필요는 없는데 영상 한두 번 찍는 것도 아니잖아. 뭐 파이트 설명이 오랜만에 해야지. No guard, no trigger.
Draw
하필 얘가
turn end.
Draw ride 머시닝 멘티스. 멘티스의 등장시 counter blast. Deck 에서 여섯 장을 확인하고요. 거기서 grade 쓰리가 있으면 한 장 가져오고 파워 플러스 육천을 합니다. 여기서 이 육천 플러스가 되는 거는 가져오든 안 가져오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육천 플러스예요. First, second, third, fourth. 그 다음 몰라. 있다.
아깝다.
아, 이거까지 안 나왔으면 나 울려고 했어.
아깝네요.
죽었나?
아, 아니, 아니, 안, 안타깝다고요, 제가. 제가 말을 실수를 했네요.
블라드 헤라클레스를 call하고요. 블라드 헤라클레스의 등장시 Soul Blast 파워 플러스 육천, 둘 다 만 오천이 됐습니다.
하, 세다.
그리고 팬텀 블랙을 call. 팬텀 블랙 boost 헤라클레스 이만 삼천 attack.
No guard, damage check, 노룡,
헤라클레스의 스킬 발동. 이 카드가 attack이 히트했을 때 counter charge. 그리고 다른 유닛에게 파워 플러스 육천. 멘티스 이만 천 attack.
No guard,
체크.
오, damage check, Draw trigger, 파워는 뱅가드에게 주고 한 장을 draw,
턴 종료.
Stand and draw, Ride phase, 음, ride, 마룡 메가렉스, call, 소통용, call, 토무스 밀레, 등장 효과 원하는 rear guard에게 무장게이지 하나를 생성해도 됩니다. 효과 써서 생성하겠습니다.
너무 딱딱하게 하진 않았는데.
아, 지금 긴장해가지고
생각 phase.
Call, 효과 썼고 이 친구에게 무장게이지 하나를 줄 수 있습니다. 레전드인데.
무장 게이지가 레전드다.
Battle phase 터보 스밀르돈의 열주령 부스트 attack 시 vanguard attack 시 효과. 여기다 무장게이지 하나 생성할게요. 만 칠천 vanguard.
No guard 데미지 trigger 체크.
오, 좋았어.
안돼! 너 구매하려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럼 vanguard 아룡 메가렉스로 attack, vanguard attack 선언 시 효과. Rear guard 하나 퇴각 one draw. 이 친구는 아래에서 퇴각 당했을 때 소울 하나 찌면은 무장게이지 하나 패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무장게이지는 상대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안 보여주고 가져올 수 있어요.
저거 시작한.
<laughs> 구천 vanguard.
아니, 구천이야?
네, 여기 꺾었잖아요, 효과로.
아, 어쩌라고.
Drive check, draw trigger. 파워는 소토룡에게 한 장을 draw.
크리티컬 하는 걸로. 말 조심해야겠다.
배틀 들어갈게요. Vanguard attack 선언 시 이 유닛에게 무장게이지 하나를 생성. 하나당 오천 상승에 trigger를 받아서 삼만 구천 vanguard attack.
까다를 치사하는 거.
제가 왜 치사해요? Turn end.
치사하다. 너무 치사하다.
그래도 맞을만 하지 않았어요.
닥쳐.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애들이 얼마나 세게 때리냐.
고사리 아니잖아.
손이 고사리잖아요, 조그만해서. 손은 좀 고사리만 한데.
그 고사리 같은 손 옆에 달린 거나 한번 보시, 보시죠.
<laughs>
라이더 시그마 총기 버닝 코레오 이마지너리 기프트 보, 아니, 프로젝트 원.
와, 나왔습니다. 그리고 등장 시의 효과.
자, 덱에서 한 장을 떨거라.
아, 아쉽습니다. <laughs>
그래도 크리, 드라이브 플러스 원, 파워 플러스 오천. 어.
설마 우리.
자, 뭐가 조금 생겼지만 이거 예전에 만들어 놓고서는 안 썼던 건데 이제 한번 써보려고요. 참고로 저에서 효과는 상대편에 지속된다고 합니다.
네, 영속 효과예요.
비겁한 놈들입니다.
대신 deck이 갈리잖아요. 한 장씩 attack 시 강제 효과를 하나 생성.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저건 더럽고 치사하고 구차한 변명입니다.
네요, 뭐 어째서.
마음에 가르면 콜로 한번 생각해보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battle phase 버닝 코레오 파워 만 칠천 triple drive
음, No guard.
First check, second check, third check.
데미지 체크. 데미지는 하나. 체크. Heal trigger. 파워는 vanguard에게.
저건 비겁한 변명입니다.
진정하고 마음을.
사이클로마스 카운터 블라스트 소울 블라스트.
자, 덱에서 카드란 이름의 공룡을 떨궈라.
오,
좋았어.
좋았어.
이걸로 파워 플러스 일만 그리고 크리티컬 플러스 일.
이만 이천이죠?
그렇다.
오천 가드.
비가 빠졌네.
트리거 안 떴으면 됐을 텐데.
만, 만, 만 칠천. Rear guard.
노가드, 태각,
턴 중.
스탠드, 엔드, 라이드, 라이드, 갱검용 앵거블레이더. 기프트는 엑셀 투, 엑셀 투의 스킬로 한 장을 draw, 세비지 트루퍼를 call. 어, 이거 그때 영상에는 안 나왔던 카드인데 promo 카드. 호견용을 call.
이걸 얻고 싶은가요? 신라천상을 쓰면 됩니다. 거기서 확률적으로 나옵니다.
이 친구의 효과 하고 여기다가 쌓고 또 추가 효과 카운터 블래스터 그 턴 중 플러스 오천 여기 있네요.
아무튼 한 박스.
플러스 오천. 음, 호경용을 call. 뱅가드의 기동 효과를 선언. rear guard를 다른 rear guard의 무장 게이지로 둠으로써 상대의 rear guard 하나 선택하여 퇴각. 이 친구의 효과, 상대 rear guard가 퇴각 당했을 때 이 친구에게 무장 게이지를 하나 쌓고 그 턴 중 무장 하나당 오천이 상승합니다. 세 장이니까 만 오천 상승. 음, 공격력 예쁜데? 좀 아기자기하죠? <laughs> 턴제약 없는 뱅가드 기동 효과를 한 번 더 선언. 이 친구를 여기다 무장 게이지로 삼고 퇴각.
도대체 저걸 왜 턴제약을 안 만든 걸까?
<laughs>
턴제약만 만들었어도 제한에서 바로 내려올 텐데.
그건 아니겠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콜.
한 번 더 효과를 선언. 퇴각. 팬텀 블랙.
여러분, 여러분 살려줘요.
도우용을 call. 등장 효과 소울 블래스터 하나 하고 무장 게이지 하나 쌓고 턴 중 하나당 오천. 근데 이 친구는 자체 영속 효과로 또 하나당 오천이 상승해서 총 삼만 상승.
개인이 네 장 하고 여덟 장의 패로
저리가 하나 있잖아요. 하나 맞아도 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들어갈게요.
이렇게 노트님이 양심이 썩었습니다.
호견용 음... 이만 구천으로 뱅가드 어택.
여러분 살려줘요.
<laughs> 트리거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 트리거, 여러분,
힐 트리거 이제 나온다. 그럼 소탕형 어택 시 또 무장게이지를 하나 생성하고 하나당 오천이 올라가므로 삼만 사천으로 뱅가드 어택.
여러분 살려줘. 삼만 사천. 프로텍트 활동.
아, 아깝다. 음, 삼만 팔천에 엑셀 투니까 사만 삼천으로 뱅가드로 attack.
절대가드 파라라이즈 마돈나. 아, 지고 싶지 않아. 난 지고 싶지 않아.
마지막으로 갱검용 뱅가드로 attack. Attack 했을 때 카운터 하나, 무장게이지가 세 장 이상 쌓인 유닛 세 장까지 스탠드하고 앞열 전부 플러스 오천.
저거 뭔가 이상해요, 여러분.
하나가 부족한데. 이만 오천으로 뱅가드로 attack. 최소 만가드.
원툴.
오케이, 드라이브 체크. 첫 번째 <laughs> 파워 뱅가드에게 한 장을 draw. 두 번째 no trigger.
여러분, 힐 트리거 뽑게 해주세요.
안 돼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보셨죠? 제가 처음에 그 오프닝 했을 때 말해줬잖아요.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당연히
근데 제가 패가 워낙 좋아서 그래요. 죄송해요. 아, 이건 져야지. 어쩔 수 없어요.
아,
지호씨가 좀 컸다.
지하시 안 했어도 이거 만 오천 원 손에 들고 있어.
너무,
어떻어?
너무 빠르게 끝난 감이 있네요.
여러분 안녕. 나 이제 먼지가 되어 사라집니다.
이상 노토랑
박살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너무 짧아서 죄송해요.
원래 이런 덱이에요. 이게 파이트 영상 보면은 십 분이 안 넘어가요, 진짜.
얘네가 너무
다른 파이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얘네 얘네가 너무 사기쳤어요.